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라는 이 찬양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나의 손을 꼭 붙잡고 가실 때 나의 앞에 폭풍우가 흑암이 놓여 있다 할지라도 온전히 통과하여 빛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아멘.
내가 주님의 손을 붙잡고 가고자 할 때는 내 앞에 비바람과 풍랑이 있을 때 주님의 길이 이제 견디기가 힘들어서 주님의 손을 놓고 말아요. 좀 편한 나의 길을 가려고 미련을 떠는 거예요. 미련을. 시대가 시대니만큼 천국 가기 위해서는 넓은 문으로 가지 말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아멘.
그 말씀 실감이 나요.
아멘.
믿는 자의 수가 심히나도 적다고 하셨어요. 정말 너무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참 얼마나 정말 구루터기로 남아서 복음을 맡은 자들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의 손을 꼭 잡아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하나님은 나를 이끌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멘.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무지한 것을 하나님께서 불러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끝까지 견딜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강하신 팔로서 나를 붙잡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사야서 사십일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아멘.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아멘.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아멘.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저는 이 말씀만 그냥 보기만 하면은 힘이 불끈불끈
아멘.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택해서 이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셔서 불러서 종으로 세우셨잖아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아멘.
놀라지 말라시는 거예요. 참으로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고 약속하시지 않았어요.
아멘. 아멘.
우리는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의 종종 곁길로 나가는 것을 주님께서 나를 잡아주심을 거부하고 내가 주님의 손을 잡겠다고 미련을 둡니다. 주님이 강하신 손으로 우리를 꼭 붙드시고 이끄시며 곁길로 갈 염려가 없는데 우리는 굳이 우리가 주님의 손을 잡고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나를 잡아야 돼. 그런 믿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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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하나님. 어린아이들이 엄마 손을 붙잡고 시장에 가고 구경을 갑니다. 특히 옛날에 어린이 대공원에 미아들이 많았습니다. 너무 볼 게 많아. 그러니까 엄마 손 붙잡고, 엄마가 꽉 붙잡아야 되는데 엄마 손을 놔버렸어. 너무 볼 게 많았어. 그게 바로 나 아닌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간다면서 내 생각대로 그냥 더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게 보이니까 그걸 가려고. 우리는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아멘.
구속한 주님만 바라보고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주님의 손을 잡고 가겠다고 고집할 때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따라오며 미소를 던지고 추파를 보내고 주님의 손을 놓게 된다는 거예요.
네.
내가 주님의 손을 잡았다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꼭 붙들고 갈 수 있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주님의 손을 붙잡고 갈 때는 내가 가기를 원하는 방향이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과 다르다고 생각되면은 주님의 손을 놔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길을 걸어가지만 그 길은 쾌락과 욕심의 길이요. 그 길은 결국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로서 실패한다, 실패. 결국은 어떻게 하고 옵니까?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아멘.
저는 연세 드셔가지고 정말 그냥 세상에서도 이제 감당할 길이 없다고 내놓은 분들 왜 저렇도록 하나님을 안 잡았을까? 왜 이제 생명 얼마 안 남은 거 생명 놔두고. 그래도 다행이죠. 어느, 어느 그 목사님 그 에스더 기도 운동 본부인지 뭐 거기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유튜브에.
음.
근데 김폴이라는 목사님이 그 지옥과 천국을 이제 막 말씀하시는데 천국에 집이 없는 사람이 너무 많대.
음.
이 세상에서 주님을 위한 공력을 따라 각자의 집이 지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집 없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그래도 다행히 지옥 안 가고 천국을 갔으니까 다행이죠. 그죠? 그게 바로 뭐예요? 기회가 주어졌을 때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회가 있을 때.
아멘.
아, 정말 안타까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막 그럴 때 막 제 심장이 막 얼른 그걸 포기해야 되는데 하나님 저 영혼 어떡합니까? 저자 지옥 가면 어떡합니까? 막 그 안타까움 때문에 제가 병들어 비어가 제가 주님이 하신 일이지만 그래도 바라보고 있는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한마디 말씀 전할 때 바른 말씀을 전하면 그것이 거부 반응이 오는 거예요. 거부 반응. 내 생명이 주어진 그날까지 예배를 드려도 정성을 다하여 드려라.
돈 천원 헌금 아까워서 발발발 떨고, 응? 다른 건 다 먹고 잘 쓰면서 왜 하나님 나라에 쌓는 거는 그렇게 아까워하냐.
주님.
그건 내세의 소망도 불투명한 거고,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자녀들을 위해서 심은 것이 없고
주여. 주여.
그렇게 헛된 세월을 보내다 갈 거냐.
주여.
그럼 안 나와요. 안 나와. 비율을 맞춰야 되는데 비율을 안 맞추니까.
아버지.
지금 진짜 끝날이에요. 진짜 마지막. 전도하려고 이제 연락이 돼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이거야. 돈 없어서 못 온다. 용돈 준다고 오라고 그러고 그랬죠. 어떻게 그렇게 사람들이 물질에 그, 그 맘몬신에 붙잡혀가지고, 아, 진짜 너무 안타까워. 예수 안 믿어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는 사람, 그래도 복 있는 사람인데 그가 잘못된 길에 대해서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주여.
하나님의 강하신 팔에 우린 붙잡혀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때로는 주님이 왜 이 길로 나를 인도하시는지 이해가 안 되지만은 주님께서 이끄시기에 순종함으로 그 길을 따라갈 때 그 길이 축복의 길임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우린 행복자들의 행복자.
아멘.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하나님은 알아주시잖아요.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아까 우리 목사님 그러셨잖아요. 문명기 목사님 그러셨나? 누구 그러셨죠? 물길 달라고. 마음껏 일할 수 있게 물질 달라고. 정말 필요해요.
아멘.
정말 물질 필요해요. 우리가 헛돼 있을까 봐 하나님 안 주시는 거예요. 엉뚱한 데 쓸까 봐. 우리가 심은 만큼 하나님은 거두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성령께 강권적으로 우리는 사로잡혀서 주님의 인도를 따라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십칠 절의 말씀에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로우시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로우시게 하였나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행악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선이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또 말하기를 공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고 있을지라도 정의와 공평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시냐. 어떤 분이 그러더래요. 전도하고 있는데 우리 전도사님이 전도사님이 그랬더래요. 전도하는데 말씀 좀 한번 물어봅시다 그러더래요. 네, 말씀하세요. 누가 그랬는지 기억이 안 나네. 예수, 예수를 압니까? 그러더래요. 예, 알지요. 예수는 어디 사람입니까? 예, 저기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그랬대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사람을 왜 믿냐고. 응? 한국 사람이 한, 한국을 믿어야지 왜, 응? 외국 사람을 믿냐고. 그럼 선생님은 누굴 믿으십니까? 그 부처를 믿는다고 그러더래요. 그 부처가 어디 사람인 줄 압니까? 모른다 그러더래요. 부처는 저 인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소리나 하고 갑자기 도망가더래요. 예? 사람들이 그렇게 어리석어, 어리석어. 어떻게 그렇게 어리석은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에게 또한은 항상 좋은 일이 일어나고 그의 삶이 부하다면 그 모든 사람들이 복 주시고 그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아멘.
복 주시면 딴짓하는 거예요. 딴짓해요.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 말은 못하지만 이 속에서는 하나님이 저러다가 한 방 턱 치면 저건 생명도 정말 하나님은 아끼지 않냐고 말한 대로 건드시는 분인데 어떻게 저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할지 모를까. 하나님 두려워할 신앙이 없어요. 지금 사람들. 뭐가 최고? 응? 뭐가 최고예요?
물질.
그렇지. 돈이 최고예요. 돈이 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이 어려움 가운데 처할 때가 많습니다.
아멘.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구별되게 살아가야 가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형제나 누구에게나 이렇게 쓰는 것보다 하나님 나라 위해서 쓰는 일이 더 많으니까.
아멘.
구별된 거예요. 구별된 거예요.
아멘.
주님을 위해서 쓰는 거는 하나도 안 아까워.
아멘.
그런데 육을 위해서 쓰는 걸 얼마나 아까워. 아까워서 못 써.
아멘.
이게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아멘.
그런 백성들을 하나님은 돌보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얼마나 될까? 아, 저는 있잖아요. 이런 말, 이런 말씀은 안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막 눈에 거실려. 막 거실려. 어떻게 저렇게 주의 종들이 저렇게 사치할까? 응? 정말 못 봐줘, 못 봐줘. 너나 잘해라 그럴 것 같지만 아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더라.
주여.
어려운 교회가 얼마나 많은데.
아버지.
아주 그게 뭐 자신의 무슨 뭐 아주 뭐 그냥 브랜드, 유명 브랜드를 내놓는 것 같아. 많은 사람들한테. 예. 우리 겨자씨 진짜 저도 그렇지만 목사님들도 다 그러실 거야, 그렇죠?
아멘.
다 힘들어. 그래도 우리 어때요? 빈손으로 안 와.
아멘.
네? 단돈 그냥 아주 최선을 다하잖아, 최선을.
아멘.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 본인들은 최선을 다하는 거야.
아멘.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이게 헌신이지. 이게 심는 거고. 이게 선교예요.
아멘.
근데 뭘 그렇게 낯짝 내세우기 위해서 그냥 선교한다고 돈을 그냥 몇백만 원씩 들여가지고 그러고 다니냐고. 우리나라에서도 선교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아멘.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아요. 저한테도 선교가 안 간다 그랬어. 못 간다 그랬어. 하나님을 모른다. 부인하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악행을 일삼는 겁니다. 그거는 오늘 십칠 절 말씀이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악을 행하면서도 내가 언제 그랬냐? 나는 주님 뜻대로 살아왔어요. 내가 주님 뜻대로 목회했어요. 주님 뜻대로 사명 감당했어요.
주여.
이런다니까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조금만 잘못해도 징계가 임하는데 하나님을 떠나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전혀 징벌이 가해지지 않는 듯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다 똑같아. 이래서 하나 저래서 하나 마찬가지. 그러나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투시하시고 감찰하시고, 저는 시편 백삼십구 편 말씀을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
아멘. 아멘.
제가 그 말씀을 받고 나서부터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아멘.
언젠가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아까 제가 생각이 나가지고 어, 저는 이 기억력이 쇠퇴해가지고 성경 암송을 못해. 암송을. 응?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삼 절 사 절 말씀까지 제가 이렇게 적었어요. 여호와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아멘.
하나도 모르시는 일 없으시다. 얼마나 두려워요. 제가 하늘나라 가다가 회개하고 다시 왔는데 이 말씀을 딱 주시는 거예요. 이 끝에까지 이 끝절까지 말씀이 어쩌면 그렇게 와서 가슴에 그냥 확 그냥 부딪히는데 그때부터 제가 벌벌벌벌 떨었어요.
음.
얼마나 하나님 두려운지. 하나님이 다 감찰하고 계시다는데 왜 입술로는 주님을 전한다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우리가 늘 고백하잖아요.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뭐예요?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우리가 늘 고백하잖아요. 우리는 기죽을 필요도 없고 우린 주님으로 인하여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아멘.
아멘.
나는 행복자야.
아멘.
없는 것을 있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아버지야.
아멘.
낮은 자를 높이는 분이 내 아버지, 하늘 아버지야.
아멘.
아멘.
그렇게 늘 자부심 가지고 긍정의 힘을 가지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이 세상 지나친 미련을 가지고 세상에서 되어지는 일로 하나님께 불만을 토로하며 하나님의 공의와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 괴롭다고 그러시죠. 괴롭다고 그러시죠. 얼마나 괴로우시겠어요. 이 정말 마른 막대기 만든 못한 이것도 막 괴로운데 그, 그런 영혼들을 바라보면 너무 괴로워요. 괴로워. 그러네 갈 수 없어. 주님이 하셔야지. 주님 저 영혼들 주님 오실 날은 멀지 않다고 재난의 시작이 되었는데 왜 저들은 깨닫지 못합니까? 아버지 깨닫게 해주세요. 그냥 기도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반드시 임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심판이 반드시. 더디 임하는 것처럼 여기어질지라도 꼭 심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어떠한 어려움과 곤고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킨 의인은 그 믿음으로 살리라.
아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우리는 믿음이 있게 이렇게 일하는 겁니다.
아멘.
제가 이제 막 그런 마음이 와요. 아, 일주일에 한 번만 딱 가야지. 그랬는데 이 한쪽에서 성령님이 그러시는 것 같아. 야, 네가 이제 얼마나 하고 왔냐. 너 한 번 가면 안 된다. 너 더 가야 된다.
아멘.
그럼 하나님 돈 주세요.
세 번 가야
돈 주세요. 아, 그래도 가야지. 가려면 뭐 이렇게 들고 다녀야지 하나님. 응? 그렇잖아요 하나님. 돈 주세요. 돈 주세요. 내가 마음껏 일할게요.
아멘.
어딜 가든지 마음껏 할게요.
아멘.
그 치사스럽게 그 사례비 몇 푼 받으려고 그런 응? 도구로 쓰임받기 싫습니다.
주여.
어떤 인간은 그랬대요. 목사라고 그러고 싶지 않아. 어떤 인간이 개척교회 부흥 날짜를 잡아놨어. 부흥의 날짜를. 아니 근데 자꾸 미루는 거야.
아,
날짜를 자꾸 미뤄. 그래서 그 소리를 내가 듣는 순간에 그 목사는 기본이 안 됐다. 미는 이유는 있는 거예요. 왜? 왜 밀어? 그 개척교회 잡아놓고 큰 교회에서 자꾸 섭외가 들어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자꾸 미는 거야. 잘라버려. 그런 건 기본이 안 됐어. 그런 사건 목사한테 하지 말고 겨자씨한테 해.
아멘.
겨자씨 얘기들
좋고.
시월달에 <laughs> 그래서 잡은 거예요. 잡았는데 또, 이, 또 이래가지고 이, 이 목사님 또 그럴 거 아닌가? 맞아. 확실하게 내가 답을 얻어야지. 내가 확실해졌어.
아멘.
확실해졌어. 그런 목사님도 있어요. 큰 교회 가려고. 사례비 많이 달라고. 응?
아, 주.
아유, 어떡하겠어요. 천국 갈라나 몰라. 그래가지고 우리 겨자씨 목사님들은 다 안 그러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응? 진짜 우린 잘 살아야 돼요. 주님 앞에.
아멘.
주님 앞에 설 텐데 그때를 생각해야지.
주여.
응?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잘못된 길로 가는 길에서 돌이키시기 위해서 야단을 치시고 가벼운 징계를 내리시죠.
아멘.
하나님을 부인하는 행악자는 아예 관심도 안 둬. 내버려둬. 네 맘대로 살아라. 너는 내 것이 아니다. 넌 사단의 밥이다. 그런 인간도 있다니까요. 세상에 살 동안에 그들의 삶이 오히려 축복받은 자의 삶같이 보이는 것 같지만 거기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아멘.
개떡같이 목회하고 개떡같이 신앙생활하고 그런 사람 잘 되는 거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 부러워할 게 없어. 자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 그 행악자들에게 뭘 싸셔? 공을 싸시는 게 아니라 진노를 싸신다. 진노를. 그 김폴 목사님 지옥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laughs> 너무 리얼하게. 와, 소름 끼쳐. 한번 보셔. 와, 성도들한테 그거 보여줘야 되겠더라.